사물을 보는 눈이 생겨요. 사물을 통찰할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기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구성력이 생겨요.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것이 변형력이 생겨요. 모든 어떤 대상을 봤을 때 그 대상 곧이곧대로 보지 않고 그걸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, 변형시킬 수 있는 변형력이 생기더라고요. 이제 어느 정도 소묘력이 생기니까 일체 스케치를 안 했어요. 밑그림을 이제 그리지 않았다는 거죠. 바로 어떤 재료든지 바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죠. 일체 밑그림을 그리지 않고 모든 대상을 바로 보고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그린다고 봐야죠. 제가 전라도 완전 산골 태생이에요.
어디?
그 전라남도 무안군 몽탄면 그 산골인데 저희 선친께서 서당 훈장을 하셨어요. 서당 훈장을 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동네 애들을 모아놓고 뭐 한자를 가르치고 이렇게 명심보감 같은 것도 뭐 가르치고 그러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맨날 먹물을 가지고 붓으로 글씨 쓰고 이렇게 공부하는 걸, 그걸 어렸을 때부터 봐놔서 제가 아마 종이에 그 먹물로 뭐 그림 그리고 이런 것을 어렸을 때부터 하면서 아마 자연스럽게 그림 수채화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중등학교 이제 국민학교 때까지는 제 마음대로 그림 그리고 하여튼 그림 그리는 걸 제일 좋아했으니까, 그 다음에 음악, 체육, 다른 수학, 뭐 물 이런 것 쪽은 아주 안 싫어했었어요. 하여튼 그렇게 국민학교 시절을 보냈는데, 제가 다행히 이제 국민학교 때 이제 뭐 도지사상 받아가지고 목포 일중 이제 3년 장학생으로 다니게 됐어요. 그래서 거기 들어가니까 뭐 거기서도 순 공부만 하겠지, 다 명실공히 뭐 미술 수업은 있기는 있었어요. 근데 그런 건 뭐 거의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고, 그러다가 3년을 끝나고 이제 고등학교로 들어가니까 목포고등학교 이제 시험 봐서 들어가야 돼.
시험 봐서 들어갔는데 거기서 처음에 들어갈 때는 좋은 성적으로 들어갔지만 도중에 계속 뒷받침이 제대로 안 되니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목포대학교를 한 중간 성적으로 나왔어요. 7등으로 들어갔는데도 중간 성적으로 겨우 졸업했어요. 야, 그림을 그리고 싶으니까 좀 그 미술대학 한번 좀 가고 싶다고 그랬더니 큰형님께서 조카들도 이렇게 여섯이나 되고 또 나하고 또 우리 누나 아들도 있었어요. 거기까지 우리 큰형님이 그 맡아서 가르치는 형편이었어요. 결국은 저희들도 제대로 교육을 못 받았어요. 그런데 우리 장형께서 참 도저히 이런 형편이니까 대학 보내기는 힘들고 네가 교육대학을 가면은 평생 먹고는 살 수는 있다. 그러니까 여기를 가면 쓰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어쩌겠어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광주교대를 간 거예요. 그래서 졸업을 해서 저기 나로도 백양국민학교, 고흥 나로도 백양국민학교 초임 발령을 받게 가서 15일간 재밌게 또 애들하고 놀면서 공부도 가르쳤지만 거의 놀다시피 했는데 15일 되니까 영장이 나와버렸어요. 그래 다시 거기서 또 군대 갔다 와버렸죠. 애들 가르치는 것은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그런 식이 되고 나는 맨날 그림만 그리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맨날 연필 가지고 내 주위에 있는 것들을 그려보고 토요일, 일요일만 되면은 그냥 배낭 싸들고 스케치북만 가지고 산으로 들로 강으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혼자 이제 스케치하고 다닌 거예요. 그렇게 다니는데 어느 날 이제 우리 집사람이 저 결혼 전에 저 학교로 이제 부임을 왔어요. 그래서 같이 이제 여럿이 어울려서 산에 다니면서 그림도 그리고 놀러 다닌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 집사람 말이 당신이 그냥 놀기만 하고 이렇게 뭐 희망을 안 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보니까 안 되겠어서 자기 어느 신문에 중학교 중등교사 시험 보라는 그 광고가 나왔다는 거예요. 그걸 가지고 왔어요. 선생님 이걸 한번 보시면 어쩌겠냐고. 그림을 잘 그리시니까, 그림을 좋아하니까 한번 중등 미술교사를 한번 가면 어쩌겠냐고. 그래서 거기서 귀가 번떡 뜨여요. 아, 그것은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미술과에 대해서. 그래가지고 1차 합격을 딱 했어요. 발표됐어요.
아이, 그래서 저는 야 완전히 합격해본 걸로 생각하고 놀고 있는데 2차 시험 본다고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2차 시험 보러 오니까 홍대 강당이에요. 딱 단상에 여학생이 투명 비닐우산을 딱 받치고 앉아있는 그 모습을 수채화로 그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수채화는 통 안 해봤거든요. 맨날 소면만 스케치만 하고 연필로 그렇게만 하고 돌아다녔었지 수채화 이런 건 안 했었었거든요. 그래서 톡 떨어져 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수채화를 막 열심히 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2차 시험에 이제 또 실기를 보러 오니까 이제 데생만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또 데생을 연습을 하려고 이제 제 딴에는 막 아그리밥 뭐 주리양 막 사놓고 연습을 했어요, 집에서. 그랬는데 또 그것도 역시 제대로 뭐 했겠어요? 나 혼자서 했는데. 그래 또 떨어졌어. 4, 5년 지났을까요? 4, 5년 지났는데 맨날 이것저것 그리다 보니까 가끔 이제 제 서울에서나 제가 광주에 있을 때 서울에서나 평론가들이 이제 놀러 와가지고 제 그림을 보고 자꾸 이것저것 그리고 있으니까, 아니 선생님 뭘 인물이 뭐 인물 무슨 한 가지 테마를 정해가지고 좀 시리즈로 한번 천착을 해보는 것 어쩌겠습니까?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아, 그 말씀도 맞구나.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한 것이 목화밭, 이 밭 시리즈, 목화밭 시리즈로 쭉 그리다가 그 다음에 운주사 돌탑 시리즈를 쭉 그렸어요. 거의 5년에서 거의 7년 정도씩 이렇게 쭉 그렸어요. 그 다음에 설국 시리즈를 그렸어요. 설국 시리즈를 그리다가 지금 장날 시리즈, 그 다음이 장날. 그 조선시대 막 그 우리 시골 아주 시장 풍경 있잖아요. 하얀, 예, 재래시장. 아주 한복 입고 하얀 한복 입고 전부 다니던 그 시절 장날 풍경을 쭉 그렸어요. 그 다음이 최근에 지금 온 것이 환타지아 시리즈로 해가지고 판타지아 시리즈가 한 7년 거의 되죠. 왜 환타지아 시리즈가 생기게 되냐면 제가 서울로 올라와서 한 2, 3년 혼자서 여기서 막 그림만 그리고 있는데 괴괴하니 사람 찾아오는 사람 한 사람도 없지. 내 그림 사러 온 사람 한 사람도 없지. 내가 서울로 왜 왔는가 그런 생각도 들고 이상하더라고요. 그때 이제 오승우 선생님 바로 여기 사셔요. 그분이 한 번은 그 전화가 왔어요. 정 선생 외국 여행이나 갔다 오자고 그래요. 그때 이제 터키 여행을 가게 된 거예요. 화가 몇 분들하고. 근데 그 게말파샤 터키 대통령, 초대 대통령 기념관 앞이 넓은 벌판인데요. 야생화로 쫙 피어 있는 거예요. 그걸 보자 깜짝 놀란 거예요. 이게 바로 지상 낙원이구나.
오만 꽃이다 이거.
예, 야생화들, 풀꽃들 막 그 풀, 뭐 잡초더미 시로 이렇게 되어가지고 쫙 피어 있는 거예요. 이것이 바로 지상 낙원이다. 이런 그림을 그려야 되겠구나. 그래가지고 바로 그 이후로는 그 우리나라 주로 풀꽃, 야생화, 들꽃 이런 꽃들을 주로 이제 사진을 잡기 시작했죠.
들꽃.
이제 여행 다니면서. 그러다가 아, 우리나라 꽃만 그릴 필요가 있느냐. 외국에 여행 가서도 이제 그 외국 풀꽃만 이제 찾는 거예요. 돌아다니면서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이제 사진이 한 1000여 점이 되는데, 그걸 가지고 이제 이리저리 구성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재밌더라고요. 나 그리는 사람 자신도 즐겁고 재밌고, 야, 이런 그림은 내가 평생 그려도 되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판타지아 시리즈가 거의 한 8년 정도 될 거예요. 일단은 오직 자기가 좋아하는 거 계속 열심히 하는 것 외에는 없다고 봐요. 작업을 하면서 모든 것이 다 생각이 나고 터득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사표를 내고 한 10여 년은 거의 그냥 화실에서 혼자 그림만 그렸죠. 그림 그리기 처음 시작한 것도 우리 집사람 생각에서 나왔고, 모든 것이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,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매니저네, 매니저.
예. 그래서 지금 아주 우리 집사람한테 제가 고맙게 생각하죠.